오늘 아침, 오늘 아침 일부 조간신문에 나왔습니다마는 어, 특경 대학의 알오티씨가 내년부터 폐지된다고 합니다. 어, 초급 간부가 군 전투태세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중요성을 감안해서 우리, 어, 미래통합당이, 어, 군인 정년 연장으로 직업 안정성을 확보하고 현역 장병 복무기간 재조정 및 복무 여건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출산율이 급감해서 현역병 자원이 감소하고 선진국에 비해 군인 정년이 짧아서 정말 우수한 초급 간부를 확보하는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현행 군인사법을 개정해서 대령 이하 장교 및 준부사관 계급 정년 연장시켜 최대 육십 세까지 정년을 보장하고 임금 피크제를 적용하여 정년을 추가적으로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해 군인의 직업 안정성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또 현역병 복무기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서 실전 전투를 체계적으로 강화시키는 현역 복무 프로그램을 개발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보완책 없이 일괄적인 복무기간 육 개월 단축으로 초래된 역차별을 해소하기 위해 육군, 해군, 공군의 복무 임무와 환경을 고려하면서 복무기간을 보다 공정하게 재설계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어, 상비 전력의 어떤 병력 규모, 어, 어, 조정으로 인한 여러 가지 전력 약화를 막기 위해서 예비군 전력, 동원 전력을 획기적으로 증대하기 위해서 예비군 훈련 수당이라든지 예비군들이 사용하는 무기 체계를 아주 상비 전력 갖고 있는 무기 체계를 같이 만드는 등 예비군 전력에 핵심적인 투자를 해나갈 것을 밝혀드립니다.